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민주정부로의 정권 교체, 촛불 공동정부로 가능합니다. 곽박사의 시사과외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가 탄핵되었습니다. 이제 촛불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많은 국민들은 촛불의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벌써 조기 대선 국면이 과열되면서 정치권의 경선 싸움으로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후보가 돼야 된다, 저런 후보가 돼야 된다. 심지어는 서로 헐뜯고 비방하는 그런 추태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촛불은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일종의 우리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염원, 즉 대한민국의 대개조 프로젝트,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 대개조 프로젝트는 크게 4단계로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각각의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1단계. 네, 지난 12월 9일에 국회가 박근혜 탄핵안을 가결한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국회가 박근혜를 탄핵했던 12월 9일 탄핵안을 가결했죠. 네, 이 상황에서 박근혜가 직무정지 상태에 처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존하는 국가 권력을 직무정지 상태로 만들었던 이것이 촛불 개조의 1단계가 아닌가. 그럼 2단계는 무엇인가? 네, 바로 3월 10일입니다. 박근혜 실질적으로 탄핵을 시켰던 것이죠. 그래서 박근혜 정권을 정리했던 그것이 바로 촛불의 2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3단계는 무엇이 되겠는가? 네, 이제 원래 촛불의 기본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대한민국을 대개조, 즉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적폐를 청산해야 되는데 바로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민주정부를 수립하는 것, 그것이 바로 3단계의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단계는 바로 다가오는 5월 9일에 조기 대선입니다. 다가오는 5월 9일 대선에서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민주정부, 다시 말씀드려서 국민주도 민주정부를 구성하는 것, 그것이 촛불의 3단계 목표이고, 그렇게 하여야 이후에 4단계에서 온전하게 우리가 적폐를 청산할 수가 있다. 이런 구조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촛불이 가지고 있는 과제는 무엇이냐면 이 3단계, 즉 조기 대선에서 어떻게 하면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민주정부를 구성하느냐, 이렇게 과제가 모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3단계에서 국민주도 민주정부를 수립하는 것. 근데 이 국민주도 민주정부를 과연 어떻게 수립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지난 과거적 사례를 보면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여러 민주정부라고 이야기하는 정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적폐가 청산되었는가? 청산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민주정부가 구성되거나 민주당이라고 해서 집권하면 무엇하는가? 적폐를 제대로 청산할 수 있겠나? 기득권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러한 회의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 그러느냐면 지금까지 구성하는 이 민주정부라고 할 때 민주정부를 구성하는 형태가 모든 제민주 세력들의 역량을 전부 다 하나로 모으는 방향이 아니라 개별 몇몇 정치인들의 독자적인 힘에 맡기는, 다시 말해서 폭넓은 민주 세력들이 하나로 단결하지 못하고 서로서로 뿔뿔이 흩어지는 그러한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김대중 정부를 보더라도 김대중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몇몇 세력들만의 정부가 되었고, 노무현 대통령 참여정부를 보더라도 이른바 친노그룹이라고 하죠. 몇몇 세력들의 정부에 그쳤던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기득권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가오는 5월 9일 조기 대선에서 우리는 어떠한 정부를 구성해야겠는가? 지금까지 있어왔던 김대중 정부, 국민의 정부, 그리고 참여정부와는 무엇보다 좀 더 발전된 그러한 정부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촛불 공동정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구성할 새로운 정부는 이런 공동정부 형태, 촛불의 힘으로 근거한 공동정부 형태의 정부를 구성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하나의 발칙한 상상을 한번 제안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의 야권 경선의 과정을 보십시오. A 후보가 있고 B 후보, C 후보가 있습니다. 세 후보, 예를 든다면 세 후보가 경선을 펼칠 때 첫 번째 후보가 만약에 1위를 하게 되면 이 후보는 대선 주자로 발탁이 되겠죠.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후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저 어쩔 수 없이 차기를 기약해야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경선 구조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 제민주 세력의 역량을 하나로 포괄하는 과정이 아니라 결국은 그저 몇몇 개별 세력들 간의 세력 경쟁 속에서 하나의 대선 주자만이 본선으로 진출을 하고 나머지 주자들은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거나 내지는 어쩔 수 없이 5년 뒤에 차기를 기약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빠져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폭넓은 민주 세력의 역량이 약화되는 그러한 과정들을 거치는 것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촛불 공동정부는 어떻게 돼야겠는가? A, B, C, D, E까지 합시다. 여러 촛불 경선 후보들이 단순히 한 명의 대선 주자만 뽑고 나머지는 모조리 다 탈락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이 사람은 국무총리, 예를 든다면요. 이 사람은 행정자치부, 이 사람은 이를테면 법무부라든가 이러한 각각이 하나의 함께 참여하는 공동 내각을 구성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것이죠. 일종의 섀도우 캐비넷을 촛불 경선 과정에서 먼저 제시하는 이러한 흐름이 어떻겠느냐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봤을 때 아니 전부 다 A, B, C, D 모두 다 이 대선 주자급의 인물들이 과연 하나의 정부 내에서 이렇게 화합해가지고 협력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러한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지금이 촛불 정국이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촛불의 힘으로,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재민주 세력들의 공동 행보를 강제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정부를 탄핵시켰던 촛불의 힘이 있습니다. 촛불의 힘을 믿고 여러 민주 세력들을 하나로 모아서 바로 국민주도 민주정부를 수립해 나갈 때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민주정부, 제대로 된 민주정부를 구성할 수 있고, 그렇게 될 때만이 촛불의 애초의 목표였던 대한민국 대개조, 헬조선이 아니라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대한민국 대개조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사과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